이제 새해 첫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어제부터 요한복음 묵상이 시작되었는데요. 요한복음은 아주 신비로운 책입니다. 왜냐하면 가장 쉬우면서도 또 가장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우리 기독교 진리가 가진 두 가지 측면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 진리는 굉장히 단순하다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어린아이라 할지라도 이 기독교 복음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기독교 진리는 굉장히 심오합니다. 그래서 반복을 통해서 내면화되고 또 이 과정을 통해서 깊어집니다. 이번 요한복음 설교를 통해서 예수님을 아직 영접하지 않은 분들은 주님으로 모셔드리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이미 예수님을 내가 주님으로 모시고 사는 분들은 예수님을 더욱더 깊이 만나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18절까지는 요한복음 전체 내용의 서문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단순한 서문이 아니라 한 구절 한 구절이 굉장한 의미를 담고 있는데 그것을 이제 밝히는 내용이 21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21장 전체의 내용이 이 서문에 속한 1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내용을 증언하고 있고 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뿐만 아니라 우리를 믿음의 길로 안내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서문을 철저하게 읽고 반복해서 읽고 또 깊이 묵상하는 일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난주에 1장 1절에 나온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14절의 내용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 내용, 이 부분을 계속해서 묵상하면서 음미하는 그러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디를 걸어가면서도 계속해서 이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시간 이전에, 그러니까 역사 이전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기 이전에 그 시간이 없을 때죠. 그러니까 시간 이전에, 역사 이전에 태초부터 말씀으로 계셨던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는 이 진리는 정말 놀라운 진리입니다. 태초에 말씀으로 존재하신 분은 완전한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완전한 하나님이신 분이 우리처럼 연약하고 상처 입기 쉬운 인간의 실존을 입고 사람이 되셨습니다. 인간의 죄를 제외하면 예수님은 우리와 동일한 인성을 취하셨습니다. 완전한 인간이 되신 것입니다. 완전한 사람이 되신 것입니다.
말씀으로 태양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구유 안에 누워있는 아기로 오신 것은 아주 놀라운 그리고 신비로운 사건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 분이 왜 우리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까? 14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신 이유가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여기 거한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장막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장막을 치셨다. 그러니까 장막을 치고 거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아주 강력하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구약시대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드러내신 장소였죠. 요한은 놀랍게도 구약시대에 자신의 임재를 보여주신 하나님의 영광을 예수님에게서 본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이 분명하게 증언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한번 따라서 볼까요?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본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독생자의 영광이라고 했는데요. 이 말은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시는 단 한 분의 아들에게 허락하신 그 영광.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유일한 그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그 안에 은혜와 진리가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이 범계역에 나타나면 아마 많은 사람들이 그 유명한 사람 주변에 몰려들 것입니다. 만약에 대선 후보가 나와서 연설을 한다면 많은 사람들이 알아보고 그 장소에 모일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은혜와 진리로 충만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어쩌면 이 세상의 작은 나라의 대통령 후보도 사람들이 알아보는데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육신을 입고 오셨는데 그 안에 은혜와 진리가 있었는데 왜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아니, 알아보지 못한 것은 둘째치고 오히려 예수님과 갈등을 일으키거나 외면하거나 예수님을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리에 몰고 갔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읽다 보면 유대인들이 계속해서 표적을 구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표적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을 가리키는 사인을 말합니다. 그들은 분명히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는 장면도 봤습니다. 병든 자가 고침을 받고 심지어 죽은 자가 일어나는 그런 장면도 봤습니다. 그런 기적을 봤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보지 못하고 오히려 표적을 구하는 거예요. 더 특별한 사인을 구한 것입니다. 자, 이것은 죄의 특성이 무엇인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죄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볼 때는 반드시 이 선악과 사건으로 가야 합니다. 선악과 사건은 죄의 특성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악과 사건을 통해서 뱀이 여자를 유혹한 것의 핵심은 선과 악의 그 분별이 되는 기준을 하나님이 아니라 너 자신으로 삼으라는 그러한 말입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포기하고 너가 하나님과 같이 되어서, 너가 하나님이 되어서 너가 하고 싶은 대로 너 중심적으로 살아라. 이것이 이제 사탄의 메시지인데 아담이 여기서 걸려서 넘어진 것이고, 그리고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모든 인간은 이런 아담의 원죄의 영향을 받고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 안에는 그 자기 중심성이라고 하는 이 죄의 본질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기 중심성에서 나오는 죄를 포기하지 않아서 결국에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을 거절하고 예수님을 외면하고 예수님을 거부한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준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들 가운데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했지만 놀랍게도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누렸습니다. 권세를 얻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13절에 보시면 하나님으로부터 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유일한 영광, 그 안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그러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풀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여러분, 은혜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은혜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말합니다. 자신의 백성과 맺은 그 언약의 내용을 충실하게 이행하시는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은혜 중에 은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리고 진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변함없는 신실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내용에 대해서 그 사랑이 변함이 없다.
여러분, 정말 이 나쁜 남자들은요, 막 사랑을 엄청나게 고백을 했다가 나중에 막 이 한눈 팔기도 하고 뭐 바람을 피우기도 하고 막 그렇잖아요. 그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로 그런 사랑이 아니에요. 변함없는 신실한 사랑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와 진리라고 하는 것의 구체적인 의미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은혜와 진리를, 신실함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과 신실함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그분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이 무엇인지, 진리가 무엇인지를 깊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은혜 위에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이게 뭐냐면요, 16절에 보시면 여기 은혜 위에 은혜라고 하는 표현을 했잖아요. 자, 이거 이 위에라고 하는 이 전치사가 어떤 의미가 있냐면 마치 이런 것과 같아요. 겨울바다를 가보시면, 아니, 물론 여름바다도 마찬가지인데 바다를 가보시면 파도가 어떻게 하죠? 파도가 왔다가 또 계속해서 밀려 들어오는 것처럼 은혜라고 하는 것이 연이어서 계속해서 밀려 들어오는 것을 의미하는 표현이에요. 이게 은혜 위에 은혜라고 하는 표현이. 그러니까 그 옆에 있는 충만이라고 하는 단어와도 상통하는 단어입니다. 옛날에 어떤 가수가 이런 노래를 불렀죠. 세월이 가면 가슴이 터질 듯한 그리운 마음이야 있는다 해도 한없이 사랑했던. 그 성경은 암송을 못해도 어린 시절 주절거렸던 이 가사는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 이 노래를 내가 왜 이렇게 부르고 다녔는지 모르겠는데, 이 가사를 이렇게 자세히 살펴보면요, 사실인 것 같아요. 세월이 가면 인간의 마음, 그 인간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도 시간이 지나면 그 터질 듯한 그 마음도 마치 이렇게 풍선 바람 빠지듯이 사그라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세월이 지나도 시간이 지나도 계속해서 파도가 밀려드는 것처럼 계속해서 밀려드는 것입니다. 차고 넘치고 깊어지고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깨달을 때 거기서 뭐가 나오냐면 그게 바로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표현력이 좀 풍성한 사람들은 이 감사의 언어를 굉장히 많이 고백을 합니다. 근데 표현력이 좀 부족한 사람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때 그게 이제 감사가 되는 거예요. 신앙이 깊어진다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삶을 감사로 채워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감사의 삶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어떤 상황을 만나도, 어떤 일을 만나도 거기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사람. 그래서 그것이 감사가 되고, 그것이 기쁨이 되고, 그것이 찬양이 되고, 그것이 우리 성장의 재료가 되는 이러한 동력으로 삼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신앙이 깊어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이 은혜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래서 구약에서는 이것을 율법의 형태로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17절에 보시면 율법은 누구를 통해서 주어졌다고 이야기합니까? 율법은 모세를 통해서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율법의 수여자죠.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의 말씀을 받아서 십계명의 말씀을 받아서 백성들에게 시내산에서 선포해 주었죠. 율법은 완전한 은혜와 진리가 드러나기 전까지 어떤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약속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이신 하나님의 아들이 오시기 전까지 마치 모델하우스의 역할을 한 것입니다. 하나의 모형을 제시해 준 것입니다. 제사를 통해서 죄 용서의 모형이 무엇인지를 제시했고, 그리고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의 영광이 무엇인지를 제시했고, 레위기의 정결한 법들을 통해서 거룩의 모형을 제시해 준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모형의 실체가 되는 분이 오셨습니다. 하나님을 본 사람이 전혀 없었지만, 그 누구도 하나님을 볼 수 없지만, 죄가 있어서 하나님을 볼 수가 없지만, 아버지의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그 하나님께서 은혜와 진리와 사랑과 신실함과 영광을 완전하게 드러내신 것입니다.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앞으로 요한복음을 묵상하는 가운데 예수님을 깊이 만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교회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바로 교회인데, 교회는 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충만하게 드러냈던 것처럼 우리도 교회를 통해서, 우리도 예수님을, 우리 교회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고, 그리고 이 세상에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있다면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 아버지의 품속에, 이 품이라고 하는 거는 가슴을 말하는 거예요. 그 넓은 품, 그 따뜻한 가슴, 그 뜨거운 사랑과 은혜와 진리와 배려와 용서와 친절과 변함없는 그 마음을 드러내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우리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창문과도 같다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창문을 통하여, 그러니까 세상은 그 창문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이런 것이구나. 하나님의 사랑이 이런 것이구나. 진리가 이런 것이구나. 신실한 것이 이런 것이구나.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믿을만 하구나. 내가 무슨 공증을 받지 않아도, 내 법적으로 내가 문서를 남기지 않아도, 사인을 하지 않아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한 번 내뱉으면은, 야, 이거 그 사람은 정말 믿을만 하구나. 믿을만 하구나. 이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실함을, 하나님의 사랑을, 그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축복의 통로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새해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드러내는 그런 복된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